안녕하세요. 친절한우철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킵을 통해서 그 받아쓰기 기능, 그러니까 그 음성을 텍스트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그 받아쓰기 기능이 있는데 구글 킵에서 하는 것보다는 좀 정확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이폰에서 구글 킵을 활용하시면 참 좋은데요. 지금 사용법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시작할 겁니다. 먼저 구글 킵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킵에 들어가고 나서 여기에 보시면 마이크 모양이 있습니다. 마이크 모양을 눌러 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말을 하시면 됩니다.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구글 킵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이폰에서 텍스트로 변환하는 것이 정말 아주 잘 됩니다. 이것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요. 구글킵 어플만 다운받으면 걸어 다니면서 그리고 뛰어다니면서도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요, 그 중간에 말을 끊으면 이게 끊긴다는 것입니다. 또한 장점은 말을 아주 정확하게 받아들이는 것이고요. 그리고 내가 말한 것을 말한 것을요, 녹음을 해줍니다. 그래서 녹음 파일을 보관해 줍니다. 한번 여러분도 구글 킵을 통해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이폰에서 시리보다 이 기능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을 통해서 녹음된 글은 구글 문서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녹음이 됐고 녹음 파일로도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 구글 킵을 통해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